이강인이 토트넘전에서 선발로 나온다. PSG 엔리케 감독이 폭탄 선언했습니다. 우리는 디펜딩 챔피언이고 이길 준비는 끝났다. 라며 토트넘을 향한 공개 경고장이 떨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은 이미 난리가 났는데요. 27일 새벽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리는 챔피언스리그 페이즈 5라운드 PSG는 현재 챔피언스리그 3승 1패 5위, 토트넘은 2승 2무 10위. 이번 경기는 사실상 운명을 가를 매치인데요. 압박도 분위기도 단 한 경기로 뒤집힐 수 있는 상황이죠. 엔리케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말했습니다. 토트넘은 강하지만 우리는 더 지배적인 팀이다. 지난 슈퍼컵 승리도 언급하며 이번엔 완전히 다른 경기가 될 거라 못 박았는데요. 그리고 모든 관심은 현재 가장 핫한 한 사람에게 쏠려 있습니다. 바로 최근 폼이 바짝 오른 이강인입니다. 바이에른전 어시스트, 리옹전 결승골, 직전 경기에서는 리그 1호골까지 터뜨렸죠. 폼 폭발 그 자체를 보여주고 있는 상태인 가운데 프랑스 현지 매체는 엔리케가 점점 더 그를 신뢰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심지어 팬들은 뎀벨레가 없는 지금 이강인이 가짜 9번으로 나가야 한다며 이강인의 선발 출전을 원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토트넘을 상대로 이강인이 선발로 나올지에 대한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가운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